나는 언제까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. 근데 자기가 불행하게 된 범죄하게 된 그 동기에 들어갈 때 그 이야기 자세히 들어보면은 지금까지 가지지 못했던 어떤 생각 하나가 자기를 이끌어가는데 그걸 사람들 잘 몰라서 그런데 악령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. 대부분이 이제 자살하는 사람 가운데 그런 사람이 참 많다고 생각하고 제가 이제 성경을 펴서 읽어가면서 그 문제 해답을 찾은 거예요. 요한복음 13장 2절에 마귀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의 마음에 예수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. 내가 안 해야지 안 해야지 안 해야지 하면서도 그걸 못 벗어나는 거예요. 그럼 내가 이거 따라가면 망했구나 그 정도만 생각해도요 사람들이 자기 삶의 일생에 큰 재앙을 면할 수가 있어요. 성경을 보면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도 그걸 그냥 읽는 게 아니라 마귀가 넣어준 생각에서 읽으니까 죄인이란 데서 벗어나지 못하고 죄 속에 얽매여 사는 거예요. 내 속에 일어난 생각이 이게 다 사탄으로부터 왔는지 하나님 그 구분해서 자세히 보면 그게 명확하게 보여요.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믿는 믿음으로 가면 그때부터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는데 하나님 우리 인간이 아니라 우리보다 훨씬 더 뛰어 높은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해 못할 때가 많아요. 그러나 하나님 말씀 믿을 때 여러분들 어떤 어려움을 절망이 올 때마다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입게 되므로 복을 받고 은혜를 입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.